이, 일.
two, one.
Two, one.
호관 일달. 금조인이.
Three, two, Soak Diamond, one.
미안해, 만만한 게 쓰레기다. 엽삼이 나왔네요.
금조인달.
Three, two, one.
절정 일달.
Three, two, one.
아주 좋아요. 그 정도만 해줘도 충분해.
Confusion pylons.
같이 가서 같이 하면 더 좋겠지만.
Flare weaving.
여기 봐요.
Flare weaving.
항상 브레스 때 네모 머리 확인하시면 돼요. 네모 머리.
호관 일달.
아이, 아파.
Three, two, one.
금조인달.
막고 있는 사람들 피 좀 잘 줘요.
Three, two, one.
시간 팽창.
Confusion burst.
좀 나오고.
오,
밀착해서 깔아요. 밀착해서 항상.
삼, 이, 일.
이거 누구야 이거? 밀착해서 왼쪽으로. 좀 나와줘요. 이쪽에서. 어쩔 수 없지.
Soak Diamond. Pylons.
동굴 내가 맞아야 되거든? 내가 맞아야 되니까 나와요. 별 맞아주러 가. 대충. 맞아주세요.
천상의 찬가인달.
천찬.
Three, two, one.
별 나와요 그냥. 내가 맞아. 무조건 쓸 필요 없네. 죽이지 말고. 대상자도 끝까지 힐 찍어서 해줘요.
호관 일달.
Confusion pylons. Three, two, one.
금조인달.
그대로 동굴 잘 하시면 되고.
Three, two, one.
여기 봐.
Flare weaving.
히가콘이 위험해요. 저리. 맞아달라고 자꾸 핑 찍는 것 같으니까 좀 봐요.
절정 일달.
내가 각오는 있거든?
Three, two, one.
힐러들 긍정적으로 생각합시다. 헬파이였다고. 위험한 타이밍이 생겼다니.
Confusion burst.
왜 안 깨져?
오, 사, 삼, 이, 일.
딜 게을리하지 마세요. 해야 될 딜 하세요. 해야 될 딜.
안쪽으로 좀 들어가.
Soap diamond. Pylons.
아니다, 내가 좀 한쪽으로 옆으로 옮길게.
금조인딸.
한 번만 하면 되거든? 이번 쫄딜이 마지막이야.
Three, two, one.
호관 인딸.
이번 쫄딜이 마지막이니까 좀 잘해줘.
Three, two, one.
이번 쫄딜만 하면 돼. 아프면 그냥 나와요. 여기가 아프다 싶으면. 끝까지 뻗대지 말고. 이제 냄새만 치면 돼. 냄새만 치면 돼.
Infusion pylons.
오, 사, 삼, 이, 일.
시간 팽창.
야, 블러드가 왜 초불이었냐?
되돌리기.
내가 도발해놨어. 네모 근질 봐. 네모 지금 근질 봐. 이번엔 맞아 제대로.
우수.
지금 빼면 안 되지.
Arcane Outrage.
밀치기를 본 다음에 빼야지. 괜찮아. 해요. 지금 빼는 거 아니에요.
호관 인딸.
Three, two, one.
지금 빼야지 또. 이러면 또 다리를 그냥 날려먹었잖아. 그러면.
대마지.
금조인딸.
에메랄드 교감.
이러면 자리 날리잖아.
Arcane Outrage. Three, two, one.
대마지.
절정 인딸.
근데 머리 돌려줄 거니까 알아서 맞아. 이거 벽 맞고 근데 좀 많이 나가야 되거든.
Three, two, one.
그쪽으로 살짝만 뺀 다음에 살짝만 빼요. 살짝만. 그리고 밀쳐지기 본 다음에 그 다음에 많이 빼.
Arcane Outrage.
제 집 올라간다니까.
재집결. 천찬.
금조인딸.
Arcane Outrage.
이번에 개인 생존기 무조건 다 써야 돼.
천찬.
안 그러면 죽는다.
Three, two, one.
시간 팽창.
호관 인딸.
근데 벽 쪽으로 살짝 자리 잡고
Three, two, one.
천상의 찬가 인딸.
Three, two, one.
또 살짝 뺀 다음에 그만 그만 어, 적당히 하고 밀치기 봐.
Arcane Outrage.
이번에 제일 위험해. 무조건 죽을 거야 이번에. 역시
희망의 상징 인딸.
Three, two, one.
도발은 해놨는데 이게
Arcane Outrage.
이거 내가 죽일 수도 있거든. 머리 살짝 돌릴 테니까 살짝만 돌릴게. 알아서 들어와야 돼.
홍조 인팔.
근데 어쩔 수 없어.
Driving wave.
걸쳐서 받든 알아서 해. 원딜 거기 짱 박혀 그냥.
Three, two, one. Arcane outrage.
비전 격분 당신에게 비단.
마무리만 해. 아니, 나와.
당신에게 비단.
시간 팽창.
마무리해.
호관 인팔.
이거 이게 지금 왜 이렇게 된 거냐면, 일단 더듬이 나왔고, 일단 그 누구지? 그 브로인이 이거 할 때 있잖아요. 처음에 바로 빼는 게 아니고요.